짜잔! 오늘은 시그가 도착을 해서 열어보려고 해요. 여기에 하트 메시지가 멤버 랜덤인데 빠르게 교환을 구할 거면은 이거를 빨리 뜯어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빠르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짠! 이게 사면 주는 그 특전인가봐요. 와, 아, 진짜 개 예쁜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슈아, 준, 호시. 와, 명호가 진짜 예쁘다. 여기 명호가 진짜, 아, 제가 이런 색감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진짜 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세트를 사면은 주는 그 엽서는 다른 분께 받기로 해서 일단 이것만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되게 잘 뽑았다. 고급지게 뽑았네. 이렇게 바까지 해가지고. 뚜루두루뚜. 아, 이것도 그 생 어쩌고 그 그래 생분해성 포장재. 소리부터가 너무 음, 딱 그 소리예요. 그 문에 걸어놓는 거구나. 아니 이거를 왜 걸어놓겠어? 이런 거를 만들지 마. <laughs> 이 생분해성 포장재도 좋지만 이거를 안 만들면은 좀 더 지구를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소신 발언입니다. 이거 뭐야? 아, 비하인드 있는 그 카드 같은 건가 봐요. 이게 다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오! 와, 너무 좋은데? 오, 야, 이런 것들 있구만. 멤버들 이렇게 다 있고. 아, 이거 보석 너무 잘 어울려. 와, 쿱스. 와, 정한이. 이거 딱 그 페더선 슈아 섀도우 버전 컴포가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미남은 거울에 비친 모습도 잘생겼구나. 거울을 보면서 매일 아침 무슨 생각을 할까? 야, 아니 누가 이렇게 과일을 섹시하게 먹냐고요. 야, 누가 과일을 이렇게 섹시하게 먹냐고요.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아, 너무 예쁘다. 근데 명호 옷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얼굴이 더 화려해서 이제 봤네. 아 근데 명호 색감 진짜, 야, 아, 지훈이도 너무 예쁘고 승관이한테 꽃소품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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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 여기까지가 핑크 에로스. 자, 이제 다음은 블랙 에로스였나? 이야, 아, 이 미친 외모들 이게 맞냐고. 아, 진짜 미쳤다. 하, 아니 진짜 이런 미모로 신이 인간들을 홀리지 않았을까요? 미쳤다 진짜. 와, 링보에 이어서 진짜 이런 느낌? 너무 잘 소화해내는 것 같아요. 다음에 야, 와, 이건 호랑이다 진짜. 캬, 너무 예쁘다. 다음에 와, 미쳤다. 한번 <laughs> 그냥 도끼 레전드인데? 이거 맞아? 와, 와, 진짜 와 레전드. 진짜 이목구비 뚜렷한 거 봐. 와, 찬이도. 와, 버논이 오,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이게 맞나? 포토북 같은 건가 봐요. 다이어리. 진짜 여기 안 쓸 것 같은데 일단 뜯어는 보겠습니다.
와, 근데 예쁘긴 하다. 이거 검은색에 빨간 색깔 박이 딱 이천이십일 년 슈아 생일 박스가 딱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저 검정색에 붉은색 조합을 정말 좋아한단 말이에요. 흰색에 붉은색도 좋아하고. 다이어리. 음, 승관이 메시지랑, 어, 디노랑 일팔구로 이렇게 캐럿데이도 적어놨네. 감동. 민규 생일, 세븐틴 생일도 있고, 유월 달에 준이랑 호시랑, 칠월 달에 원우 생일, 팔월 달에 쿱스 생일, 시월 달에 우리 천사 정한이 생일, 그다음에 명호 생일, 아 귀여워. 그다음에 우지 생일도 여기. 어, 너무 귀여운데? 그다음에 <laughs> 슈아 생일까지. 아주 나이스. 오, 아 여기도 있구나. 어머머 깜짝아. 야, 이 핑크 에로스들 말이야. 야, 진짜. 어, 오, 오. 너무 좋은데? 오, 너무 예쁜데? 캬, 미모 죽이는데? 와, 와. 이게 다이어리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달력인가 보다. 짜잔. 오, 오, 오. 이거 어떻게 열어요? 이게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닌데? 맞는데? 왜 이거는? 아, 그냥 종이네요. <laughs> 깜짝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뭘 세워주던가를 해야지. 아니, 거꾸로인가? 뭐임? 요, 어, 어. 아, 여러 개구나. 아. <laughs> 아, 나 방, 방금 굉장히 바보 같았을 것 같은데? 와, 아, 어, 너무 예쁜데? 캬. 아, 여기 아까 전에 다이어리에 적혀있던 게 그대로 되어 있네요. 괜찮다. 오, 슈아 너무 예쁜데? 사월, 오월. 와, 애들 너무 예쁘다. 캬. 와, 이거 지훈이 진짜 예쁘게 나온데? 미쳤는데? 와, 명호도 진짜 예쁘게 나온데? 진짜 명호 미모가 더 예뻐가지고 누구 꽃인지 알 정도야. 와, 민규. 와. 그 다음에 야, 진짜 어, 너무 예쁘다. 너무 다 잘 나왔어. 우와, 미모 봐. 와, 찬이까지. 네, 열세 명이니까 멤버가 딱 일월 달까지 딱 나오네요. 아무튼 이것까지 다 봤고, 다음은 요건데, 요건 뭐지? 어, 아, 여기 하트 메시지구나. 어, 생각보다 훨씬 작네요. 와, 미쳤다. 와, 진짜 미쳤는데? 와, 와, 얼빵 미쳤어. 우지, 명호, 민규, 승관이. 근데 아, 아, 이거 핑크 에로스 것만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 너무 예쁜데? 와, 미모 봐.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이거 진짜 인정. 와, 와, 미모 봐. 와. 아, 근데 혹시 이 검은 색깔 실크 옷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야, 겸이는 약간 타고난 얼굴이 직선 때문에 진짜 이런 분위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버논이는 진짜 넷플릭스. 이거를 찍고 있는 당시 이 날이 블랙아이 사진이 떴단 말이에요. 와, 진짜 그거를 보다가 요거 보니까 진짜 어 완전 블랙 에로스. 하, 디노까지. 아, 너무 잘생겼다. 하, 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이렇게 두 개가 있었고, 요거는 스티커인가 봐요. 그렇군요. 이게 생각보다 너무 작네. 누굴까요? 슈아가 나왔을 거란 생각은 안 드는데. 하나, 둘, 셋. <gasps> 호시다! 와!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많이 호랑해. 이렇게 호시의 메시지까지 받았습니다. 호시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너무 잘생겼어. 이거 두 개가 남았는데 위버스 하자가 엄청 많다면서요, 이번에. 그래서 저도 지금 겁이 납니다. 굽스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아, 진짜 다이아몬드가 잘 어울리는 남자. 그다음에 와, 꽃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진짜 소품 활용도. 그리고 <laughs> 아이고, 아, 너무 귀여워. 정말 웃긴 트윗이 있었는데 무슨 내용이었더라? 아, 어제 그거 보고 진짜 웃었어요. 와, 이거 진짜 약간 무해한 고양이처럼 나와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으아해 우지. 그다음에 와, 잠깐만, 이거 옷이 옷이 벗겨져 있는 건가? 아, 근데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와, 민규 미모. 그다음에 겸이. 와, 겸이는 그 흑화 겸화도 그거를 봐서 그런지 진짜 너무 찰떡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 승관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핑크꽃 그 자체. 그다음에 버논이. 아, 버논이도 너무 잘 어울린다. 그다음에 디노까지. 어, 너무 잘생겼는데? 그나마 양호하게 온 것 같습니다. 뒷면 찰랑해, 놀랑해, 갈랑해, 도아해. 그냥 도아해도 아니고 듀아해 있네. 큐랑해, 발랑해, 우아해. <laughs> 귀여워. 몰랑해, 호랑해. 진짜 독보적인 호랑이. 누가 봐도 호시. 줄랑해, 휘랑해. 아, 준이 이거 두 개 다, 아, 콘서트 때 줄랑해랑 휘랑해 그거 했더니 둘 다 쓰는군요. 그다음에 홍랑해, 그다음에 한이해, 그다음에 검랑해. 다들 너무 귀여워요. 어쩜 이렇게 깜찍할 수가. 다음 이거. 이게 그 뒷면에 슈아가 너무한 말을 썼다는 그건가? 야, 쿱스. 그다음에 정한이. 오잉? 원래 두 개인가요? 회실이야 이거? <laughs> 아니, 정한이 회실이 나온다고? 이걸 이렇게? 슈아, 그다음에 준이. 아, 다 너무 미모 봐. 와. 그다음에 원우까지 하고. 와, 진짜 옷이 너무 잘 나왔는데? 그다음에 와, 명호도 진짜 너무 잘 나왔어. 민규. 와. 야. 도겸이랑 승관이랑 버논이랑 찬이까지. 야, 아, <laughs> 이런 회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어, 그렇군요. 디노는 약간의 거리를 두는 일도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이에요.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수도 있는 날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생각하세요. 진짜 도겸이 같아.
기다리던 소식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이 순조로운 하루입니다. 누군가에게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사랑을 위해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솔직한 표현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머리를 식힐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아니 조슈아 왜 이러냐고. <laughs> 우리한테 왜 이러냐고. <laughs> 잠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잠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고민만 하지 말고 행동해보세요. 라고 슈아의 일침이 담긴 그런 카드네요. 정환이 두 개는 다시 봐도 신기하네. 아무튼 이렇게 다 열어보게 되었네요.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운 시그 소비인 것 같아요. 다시 보니까 예쁘네. 오늘의 시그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